랜딩 프로토콜의 이자율. 랜딩 프로토콜은 예금 및 대출에 사용할 암호화폐를 결정하여 유동성 풀을 구성합니다. 예금자는 해당 암호화폐를 유동성 풀에 예치하고 이자를 받게 되고, 대출자는 해당 풀에서 원하는 만큼을 대출받고 이에 해당하는 이자를 원금과 함께 상환하게 됩니다. 예금자는 대출 이자 수익에서 해당 암호화폐 유동성 풀 운영 비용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유동성 풀의 기여도에 따라 이자로 지급받게 됩니다. 랜딩 프로토콜에서는 수학적 모델을 사용하여 금리를 결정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Jump Rate Model을 사용합니다. Jump Rate Model은 자산의 이용률에 따라 금리가 변하는 모델로 이때 이용률은 예치된 자산과 대출된 자산의 비율입니다. 랜딩 프로토콜에서는 블록 단위로 예금, 인출, 대출, 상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 블록 단위로 이용률을 확인하고 정해진 대출 이자율을 적용합니다. 그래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용률이 올라가면 금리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자의 입장에서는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대출한 자본을 상환하려 할 것이고, 예금자 입장에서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추가 예치를 유도할 수 있고 유동성을 풍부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정상적인 랜딩 프로토콜이라면 예치한 개인의 자산은 문제없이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산을 예치한 풀에서 대출에 사용되고 남은 금액이 예치한 금액보다 작게 남은 경우에는 부족한 만큼 인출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DeFi에서는 예치한 자산을 인출하지 못하는 것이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산의 가치 하락이 예상된다면 예금자는 자산을 인출하여 현금화하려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치한 자산을 인출하지 못하는 일이 생긴다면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여 큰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금융기관이라면 특정 이용률을 정해 추가 대출을 막겠지만 DeFi에서는 가산이자를 부과하여 이를 해결합니다. 정해진 이용률 이상의 대출이 실행되면 이자율이 급격하게 증가하도록 하여 대출자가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예금자는 인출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에는 더 큰 이자를 받아 손해를 줄일 수 있고 대출이 상환되면 인출을 할 수 있게 되어 문제가 해결됩니다.